하나님이 그래서 공평하신 건지 내가 어찌 성질 더럽고 막 성질은 오만 우리는 하나님 닮아갖고 성질 아닌 불 아닌 불이요. 단칼이야.
신동이님, 예. 다음 들어가실 거예요. 검사 다음 들어갈 거니까 화장실 갔다 오실 거면 지금 다녀서 저쪽 끝에 와 계세요.
여러분 참 친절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저 그냥 MRI는 다 찍어도 별게 MRI가 별게 아니야. <laughs> MRI 찍다 웃겨 죽는 줄 알아. MRI가 뭐 이거 세미하게 뭘 <laughs> 찍는 건 줄 알았더니 뭐냐면은 뭐라 공간 뭐 이래가지고 뭐 미세한 이거 소리를 막 이상한 소리를 해서 반응을 보는 거. 그러니까 그런 소리를 막 여기 귀를 막고 귀마개를 하고 그러고 들어가거든요. 또 소리가 굉장히 이상한 소리가 그 소리에 대한 반응을 찍는 거야. 신경 모든 찍는데 뼈가 허리도 별 이상이 없다 그랬는데 허리를 찍어보니까 차병원에서 분명히 CT상 이상이 없다 그랬거든요. 밤새도록 CT를 찍고 이제 내가 처음에 응급실에 실려간 게 차병원인데 밤새도록 찍더니 이 아침 다음에 하룻밤을 거서 이제 하룻밤 <laughs> 보내고 나니까 별 이상이 없다고 나보고 가라는데 나 보험 처리도 안 돼 있는 거야. 나보고 돈을 80몇만 원 하룻밤 잤는데 80몇만 원을 나보고 내라고 그러잖아. 내 돈으로. 아유, 그냥. <laughs> 그래서 지금 머리 상태가 지금 아직도 말하기도 힘든데 머리가 상태가 아직도 지금 그나마 이제 지금 좀 이거는 내 안에 하나님 주신 기쁨 때문에 지금 외상 후 스트레스가 말도 못하고 근데 정신건강의학과도 가야 되는데 아휴, 그래서 우리가 영향력을 잘 받는 것 같아요. 뭐라고 해야 되나, 아이들 숨이 물을 흡수하듯이 그대로 우리는 전달이 바로바로 되는데 머리가 그냥 막 지금 보면 사람들이 이상하게 쳐다본다니까 자꾸 내가 무슨 어디 우주인 같아. 우주에 버려진 명. <laughs> 하나님 말씀을 바이블에 내가 너희를 고아같이 버려두지 않겠다는 말씀이 생각나면서 우리는 우리끼리 다 자기 왕국이 자기 인생이야. 그리고 사람은 무조건 그냥 까고 잘난 척하고 <laughs> 돈 좀 김유정이도 그러더니 이러면 안 무서워? 무서워? 안 무서워. 아유, 우리는 사람을 누가 봐도 막 사람같이 불쌍한 사람이 없어. 다들 사람이 어떻게 불쌍해 보이고 참 그 시기에 보이는지. 긍휼 대자대비하신 부처님 마음, 하늘 아버지 마음, 뭐 천모란 천모로 왔으니까 우리 마음이 그렇게 달라. 내 같은 사람이 돈, 그냥 인간적으로 돈 좀 있으면 진짜 다 뒤지는 거야. 그러니까 이해를 하겠거든. 아유 다리야. <laughs> 어머, 큰일 났. 병신들. 일어나지도 못해. 다리가 어떻게 된 것 같아. 빨리 가봐야 돼. 관절 전문 닥터인데 뭐 8번 출구 앞에 앉아있으라. 사람 환자가 너무 많아. 올 때마다. 진료를 봐야 건너편에 7층 물리치료를 받을 수 있어요. 아휴.
들어오세요. 접수처 가셔서 번호표 뽑고 수납하시고 돌아오실게요.
왔다 갔다 하면 하루가 다 가는 거야 지금.
다음에 들어오실게요. 손영애님 계세요. 손영애님.
네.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 네. 아이고, 30분 대기 시간 금방 가. 1시간도 금방이요. 시간이 막 유수같이 가는 거예요. 우리 완전. 그냥 한편에 영화를 찍고 있는 영화 필름이 빨리빨리 지나가. 영화 보면은 그냥 영화가 보통 2시간이거든. 그 필름이 지나가는 거 있잖아. 그처럼 인생이 그냥 딱 지나가. 어휴, 무시라. 이게 화장실까지 와서 제가 이게 오줌을 싸야 되니까. 너무 리얼인가요? 리얼. 리얼리티. 팩트를 좋아하잖아, 그래도. 초현실주의, 실용주의.